안녕하세요. 집스커버리 잭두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기막힌 월계역 바로 앞에 특급 사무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사무실 바로 앞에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아, 사 층 건물에 현재 삼 층에 이 매물이 나와 있고요. 전용 면적은 무려 합쳐가지고 육십일 평 정도입니다. 육십일 점 구팔 평이니까 거의 육십이 평이라고 봐야겠고요. 이게 좋은 게 딱 두 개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학원이나 어린이집으로 썼었는데 그런 용도로도 활용을 가능하고, 그리고 따로따로 삼십 평씩 사무실로 활용을 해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 차분하게 보면서, 어, 조건 먼저 화이팅 넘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해당 상가 점포는 전체 면적 육십이 점 구팔 평, 총 약 육십이 평에 보증금 오천에 월세가 무려 단돈 백사십만 원입니다. 야, 다른 사무실은 육십 몇 평이면 거의 이백오십만 원 돈이 넘어가는데 여기는 절반 가격이에요. 절반 가격. 그러니까 가성비 넘치게 내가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강추하고요. 주차도 무려 두 대나 무료로 가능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공간이 딱 원상복구해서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바닥 공사와 화장실 일부 공사비는 주인분께서, 어, 지원해 주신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도 화이팅 넘치게 제가, 아, 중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잖아요. 이렇게 딱 방향도 지금 보시는 라인이 동향, 그리고 이쪽 라인이 남향이어서 채광도 거의 그냥 왼종일 잘 들고 밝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에 이 주차장이 굉장히 여유분이 있어요. 그리고 밑에 전용 주차장도 있고요. 두 대를 대실 수 있고, 저기 이제 손님들 오시면 잠깐 잠깐 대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들도 좀 메리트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이 가격조차도 아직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절반으로 쪼개서 지금 보시는 이 공간 자체가 약 한 삼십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는 삼천에 팔십만 원에 관리비 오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육십 평대 전체를 쓸 경우에는 오천에 백사십에 관리비 십만 원, 절반만 쓸 때는 삼천에 팔십에 오만 원입니다. 어, 온라인 쇼핑몰이라든지, 어, 그런 쪽으로 사업을 하시고 나만의 어떤 약 삼십 평대에서 육십 평대 작업 공간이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강추드립니다. 이렇게, 어, 입구에 신발장 같은 것들도 구성이 돼 있어요. 다 청소는 싹 다 할 거예요. 지금은 너저분하죠, 당연히. 하지만 누가 쓰느냐에 따라서 기가 막힌 성수 느낌의 사무실이 되기도 하고, 누가 쓰느냐에 따라서 완전 개차반 사무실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깔끔하게 입점할 수 있도록 최선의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눠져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내가 육십 평 다 얻은 다음에 삼십 평은 전대해도 돼요. 그러면은 다른 사업자가 와가지고 또 여기서 장사를 하겠죠. 이 공간도 이렇게 라운드로 돼 있어가지고, 어, 굉장히 밝기도 하고, 어, 지금 채광도 잘 되는 모습입니다. 이쪽 라인이 지금 서향인데 오후 지금 거의 한 네다섯 시가 다 되고 있어서 해질녘 노을이 들어오기 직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화장실이 있습니다. 자, 화장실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전등도 건물주님이랑 이제 협의를 해서 이왕이면 엘이디 전등으로 좀 교체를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물론 이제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기둥이 많기 때문에 이 책상 같은 거를 이렇게 놓기는 조금 애매할 수는 있는데, 어차피 바닥 공사 하시고 여기 벽도 좀 페인트도 깔끔하게 해 놓으면 기가 막힌 그런 공간이 어, 변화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컨셉에 맞게 공사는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수도 배관이 있어서 예전에는 여기 아마, 어, 싱크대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런 콘센트 위치 같은 경우도 좀 공사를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사무실 같은 경우는 어떤 분들에게 강추를 드리냐, 좀 나만의 컨셉으로 꾸미고 싶어서 이미 철거가 다 완료된 상태의 그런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층고 같은 경우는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보니까 한, 어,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런 부분들은 오셔서 한번 직접 눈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해당 물건의 장점은 약 육십 평이고 주차도 두 대 가능하고 앞에 잠깐 잠깐씩 주차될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과 앞에 뻥 뚫려 있는 이런 기가 막힌 조경, 어, 삼 층 엘리베이터 있는 부분인데 가격이 다른 상가에 비해서 백만 원 이상 저렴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십 평대에 백사십만 원 임차를 원하시는 분이라든지 삼십 평 쪽에서 약 팔십만 원에 내 사무실, 내 공간을 꾸리시고 싶으신 분들께 강추, 강추, 초, 강추를 드리겠습니다. 자, 입구 쪽을 궁금해 하실 수도 있으니까 직접 나와봤습니다. 보시면 앞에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진도 빌딩입니다. 여기 봐보면 입구 쪽으로 올라갈 때 하나, 둘, 셋, 넷, 다, 다섯 계단은 이렇게 올라가셔야 돼요. 그래서 무거운 물품을 옮기시는 분들은 뭐 다 이제 기술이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엘리베이터 타고 위로 옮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월계역 도보 거의 오 분 거리에 위치한 기가 막힌 가성비, 어, 주인분께서 화장실과 그리고 바닥공사 일부 공사비를 지원해주는 기가 막힌 이런 상가 점포를 한번 소개를 해봤고요. 어, 임차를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 협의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기가 막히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